NC에서 뛰다가 메이저리그에 화려하게 복귀했던 에릭 테임즈 선수 있죠. 네, 이 선수가 일본 프로야구 요미우리 자이언츠에서 방출됐습니다. 자유계약 선수로 풀렸습니다. 어제 일본에 늦게 합류를 했었는데 올 시즌 초반에 말입니다. 아킬레스건을 다치고 또 수술 재활을 이제 하려고 미국을 간 상태에서 방출이 됐고, 올해를 끝으로 내년부터는 NC가 가지고 있는 외국인 선수 5년 보류권, 테임즈 선수의 보류권이 풀립니다. 한국에 오겠다고 하면 10개 구단 어디하고라도 계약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리그에서 테임즈 선수가 뛸 수 있을까요? 이 역대급 외국인 타자였으니까 관심이 좀 쏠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완전한 설레발입니다. 왜냐하면 김칫국부터 먼저 마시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8개 구단 단장들한테 제가 여쭤봤는데 단장들도 안테나를 세우고 지금 추이를 좀 지켜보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테임즈 선수니까요. 그런데 테임즈 선수가 한국에서 뛰고 싶다고 이야기를 아직은 하지 않았습니다. 내년에 미국에서 뛸지 일본으로 갈지 한국하고 협상을 할지 아직은 모른다는 거죠. 온다는 가정하에 한국에서 뛰겠다고 하면 과연 영입을 할 팀이 있을지 요거 한번 가능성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단장들이 대단히 좀 솔직하게 속내를 좀 털어놨습니다. 테임즈가 방출되고 단장들은 다 좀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테임즈 선수 2014년부터 3시즌간 NC에서 뛰면서 연평균 홈런 41개 이상 쳤습니다. 2015년에는 프로야구 첫 40 홈런 40도루 이상을 다 처음이죠. 통산 타율도 3할 4푼 9리고 엄청났죠. 이후에 이제 2016년 11월에 미국 메이저리그 밀워키 구단하고 3년 계약을 합니다. 총액 1,500만 달러, 금이 환영. 그리고 지난해 12월에 일본 프로야구 요미우리하고 계약을 했는데 일본 언론 발표로는 1년에 연봉 이제 120만 달러인데 국내 스카우트 파트 관계자들 이야기로는 실제로는 뭐 연봉 규모가 이거보다는 좀 훨씬 컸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0개 구단 단장들에게 제가 여쭤봤습니다. 방출 소식을 인지를 하고 부상에 대한 부분도 이제 이미 다 파악을 좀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데려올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의견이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영입할 수 있다가 3분, 또 영입 의사가 없다가 4분, 그리고 조건부 고민 중이다 이렇게 또 한 분인데, 이 모든 것은 테임즈 선수가 한국행 결심을 했을 때라는 이야기를 제가 미리 드렸었죠. 지금으로서는 먼저 부상 재활 중이고 내년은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또 나이가 내년에 만 36세입니다. 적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빅리그 재도전은 지금 가능성이 굉장히 좀 다운돼 있고, 그래서 역시 이제 일본이나 한국 무대를 좀 녹화할 수 있지 않겠는가. 물론 뭐 갑자기 좀 벌어난 돈도 있으니까 나 이제 은퇴하고 향후는 편히 쉬겠다.
세계 여행이나 다니고 쉬겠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라고 해요. 본인이 뭐 오기 싫다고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지만, 하여튼 뭐 테임즈 선수의 영입에 대해서는 뭐 여러 구단 관계자들, 단장들은 좀 가장 큰 변수는 이 팀의 상황이라고 그럽니다. win now 여부라고 그러는데, 일단은 자, 관심이 없다. 4개 구단 단장들 이야기 먼저 좀 들어보겠습니다. 내년에 한국에 아마 오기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의 첫 번째는 적지 않은 나이, 한국 나이로 37 내년. 그리고 부상, 아킬레스건 부상이죠. 뭐 이 부분을 가장 큰 이유로 들었는데 A 단장 얘기입니다. 관심 없다. 아, 나이가 많다. 20대 후반에 한국에서 보여줬던 퍼포먼스를 이제 보여주기 어렵고, 또 많은 사건 사고도 있었다. 뭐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뭐 A 단장님이 사건 사고가 많았다는데 뭐 많지는 않습니다. 음주운전이 있었죠. 많지는 않았지만 뭐 아주 그냥 큰 사고를 한번 쳤었죠. List up이 되면 검토는 해보겠지만 갑자기 기량이 꺾어질 수 있는 나이다. 다른 팀도 고민을 할 것 같은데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 구단 생각 없다. B단장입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관심 없다. 나이가 너무 많고 일본에서 실패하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성공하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본에서는 실패라고 말을 할 만한 그런 스탯이 쌓이지도 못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늦게 합류했고, 그리고 데뷔전에서 바로 다쳤어요. 수비하다가 점프하다 딱 내려오다가 다쳤는데, 그래서 아킬레스건을 다쳐서 수술을 하게 됐는데, 그럼 기회 자체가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내년이면 한국 나이로 37살, 또 재기량을 발휘하기 어렵다고 보고 부상 변수 크고 재활을 한다고 하지만 성공 가능성은 이전보다 많이 낮아졌다고 본다. 네, C단장 얘기입니다. 한국에서 뛸 때는 전성기, 내년에 온다고 하면 어느 정도 활약은 하겠지만 전성기 지났다고 보고 아무래도 부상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할 것 같고 영입에는 부정적이다. 어떻게 재활을 할 건지 결과도 좀 봐야 될 건데, 야수에게 있어 아킬레스건 부상은 좀 치명적이다. 수술이 잘 돼도 불안 요소가 있을 거다. 아킬레스건 수술은 좀 이 수술 후에 이 부위가 좀 타이트하면 종아리 쪽으로 부상도 올라오고 나아가 햄스트링 부상 위험도 커진다. D단장 얘기입니다. 부상 회복이 변수다. 아킬레스건 부상은 유심히 살펴봐야 될 부분이고, 부상이 회복된다고 해도 사실 한국 나이로 37세는 적지 않은 나이, 이것 또한 부담 아닌가. 한국에서 보여준 것이 있으니 여러 팀이 고민을 할 것이다. 하지만 결론을 내기 쉽지 않을 거다. 테임즈가 한국행을 결심한다고 해도 생각만큼 인기가 많지 않을 거고, 그렇게 이야기를 좀 했는데 유보 의견입니다. 좀 여러 가지 팀 상황에 따라 다른 의견인데 이 단장 얘기입니다. 나이가 많지 않나, 부상도 있고 적지 않은 나이고 리스크도 있고, 하지만 시즌 시작이 아닌 내년 시즌 도중에 교체 선수로 데려올 수 있다면 움직일 구단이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약이 아니라 내년에 교체 선수로 고민하는데 테임즈가 그 고민 선상에 있으면 움직일 구단이 있을 거란 얘기죠. 예, 도중에 데려오는 선수들, 그러니까 교체 선수는 활약이 쉽지가 않은데 뭐 결과적으로 활약했던 선수가 많지 않았지 않습니까? 한국 야구 경험이 있는 테임즈라면 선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새로 선수를 뽑는다고 생각하면 뭐 쉽게 나서지 못할 거고, 도중 영입이 아니라면 내년에 처음부터 이제 뛰는 것, 이걸 말하는 거죠. 한국에서 뛸 가능성은 낮다고 본다. 세계구단 단장은 경쟁력이 있고 나아가서 뽑을 수도 있다, 이런 의견입니다. F 단장입니다. 내년에 테임즈가 나오면 계약할 팀이 있을 거다. 무조건 가능성이 있다. 영입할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한 단장님들 중 한 명이 계약할 거다. 뭐 계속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이렇게 말하면 <laughs> 이 단장님이 누군지가 다 드러나지만, 테임즈는 보여준 실적이 있다. 작은 구장에 가면 얼마든지 경쟁력이 있는 홈런수 기록이 가능하다. 영입할 의향이 있고 적극 고민할 마음도 있다. 테임즈가 나온다면 뭐 개인적으로 협상할 용의가 있다. 이렇게 지단장 얘기입니다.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한다. 풍부한 국내 리그 경험이 있다. 이거 무시 못한다. 대부분 외국인 선수들이 와서 초반에 시행착오를 겪는 것이 스트존 문제인데 볼 스트라이크 판정이 딱 나면 불만이 있어도 안 바뀌니까, 판정 안 바뀌잖아요. 빨리 마음을 정리하는 등 이런 경험이 중요하다. 타자 테임즈로만 국한을 시키면 경쟁력이 충분히 있다. 충분히 있다. win now 팀이라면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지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선수 풀이 많지 않다. 마땅한 선수가 없으면 win now 팀은 1년 정도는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이다. 보통 팀들이 외국인 선수를 택할 때 최소 2, 3년을 보고 뽑는데 나이가 있지만 1년을 생각한다면 테임즈만한 선택지도 없다는 거죠. 네, H 단장 얘기입니다. 직접 봐야 상황을 알 수 있다. 영상만 보면 고민이 클 것 같고, 베이스 러닝 스피드나 뭐 타석에서의 스피드가 장점이었던 선수인데 테임즈는 배팅 시에 허리 회전, 이 회전이 굉장히 빨랐던 선수인데 공을 당겨놓고 쳤다. 지금 상황은 변수가 많다. 오게 되면 100만 달러에서 시작이다. 그렇죠. 예, 보류권이 없으니까 NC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한국에 올 생각이 있는지 참 궁금한데 win now 팀이라면 상황이 달라질 거다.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얘기입니다. 친정팀 NC. 예, 아무래도 테임즈 선수가 온다 그러면 뭐 본인은 NC가 생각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본인도 NC부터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겠죠. 근데 NC랑은 최근에 교류가 없었다 그래요. NC와 테임즈 선수가 안 좋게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뭐 선수가 꿈을 찾아서 미국으로 떠난 건 뭐 사실이고, 그래서 도전했고, 예전에 가을 야구 때 NC 선수단 찾아와서 동료들 격려하고 응원하고, 내가 응원하겠다. 선수 막 응원단 가서 내가 깃발 흔들겠다. 깃발도 흔들고 응원 유도하고 그랬잖아요. 선수들하고도 굉장히 친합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에서 풀렸을 때 FA가 되고 이제 결국 뭐 올해 초에 메이저리그 대신에 일본 프로야구 쪽으로 갔지요. 근데 NC 구단도 그때는 보류권이 있었으니까 NC만 접촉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접촉 자체를 하지 않았다 그럽니다. 공식적으로는. 직원이 안부 차원에서 이야기를 뭐 묻고 이런 건 있을 수 있었어도 공식적으로 영입을 위해서 접촉하고 협상하고 그건 없었다 그래요.
당시 이제 NC 관계자하고도 저도 이야기를 좀 나눴었는데, 뭐 테임즈 선수가 오겠느냐 그러면서 테임즈 선수의 연봉을 못 맞춰준다 뭐 그렇게 먼저 이야기를 했고, 접촉을 하지도 않았고 할 생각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지난해 이제 우승 멤버였던 알테어 선수하고 그 당시 이제 재계약이 좀 우선이었고, 테임즈 선수가 한국에 온다고 그러면 예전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일 여지는 좀 있습니다만, 이제 최고 활약을 펼칠 때는 NC 이제 코칭 스태프하고 김경문 전 감독하고도 약간 기싸움하는 그런 것도 있긴 했어요. 그때도 굉장히 자존심 강한 선수고 워낙 실력이 좋았고 자기가 성과를 낸 선수니까 뭐 주위에서 아무런 말도 못했습니다. 뭐 자존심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이제 뭐 좀 나이도 들고 뭔가 조금 여유도 생겼죠. 요미우리 가서 이제 수염도 <laughs> 깎기도 했습니다. 요미우리가 이제 그런 건 좀 엄하거든요. 팀 내 이제 약간 뭐 기강 이런 게 좀 있어요. 요미우리가. 쿨할 때는 굉장히 쿨한 선수였어요, 테임즈 선수가. 근데 뭐 한국에 있을 땐 자기의 의사표현 좀 확실했고 선을 긋는 부분은 좀 명확했고, 일례로 한국에서 뛸 때 NC 이제 코칭 스태프가 원래 이제 휴식을 부여하려고 했어요. 뭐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뭐 테임즈 선수 휴식 쉬는 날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테임즈 선수한테도 오늘은 휴식 부여해 줄게 했는데, 갑자기 팀 타자 중 한 명이 연습하다가 타격 훈련하다가 부상당합니다. 출장을 못하게 됐어요. 테임즈 선수가 대신 나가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이야기를 하니까 본인은 아니 나 휴식인데 왜 나가야 되냐, 뭐 여차저차해서 좀 나가라 그러면 나가면서도 표정이 어두워요. 짜증이 이제 표정에서 보이죠, 얼굴에서. 그래서 <laughs> 나가는데 배팅 장갑을 안 끼고 맨손으로 타석에서 이제 스윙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이제 들어와서 이제 코칭 스태프가 기싸움 좀 하고, 테임즈 선수 입장 이거 아예 이해 안 가는 거 아니잖아요. 평소에 본인이 열심히 할 때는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그라운드 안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휴식 준다고 했는데 이거 갑자기 말 바꾸니까 화가 나니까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는 오죽하면 이야기 했겠느냐, 그 잠깐 좀 열심히 못해줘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래서 공개적으로 코칭 스태프가 아쉬움도 토로하기도 하고 뭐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죠. 그래도 뭐 야구 잘하니까 누가 뭐라 할 수 있습니까? <laughs> 코로나19 때문에 예전보다 지금 선수풀이 좀 좁아진 느낌이 좀 명확합니다. 투수도 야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타자가 많지 않아요. 각 팀마다. 각 구단마다 지금 고민이 큰 상황이고, 지금 투수들은 아무래도 좀 더 활약을 하는 선수들이 많지만 외국인 타자 보면 많지 않죠. 많지 않죠. 뭐 피렐라 선수처럼 예상보다 더 잘해주는 선수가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팀들, 고민인 팀들 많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역대급 외국인 타자인 테임즈 선수가 FA가 됐다고 하니까 시선들이 여러 팀의 시선이 집중이 되지 않을 수가 없죠. 좋으면 뽑아갑니다. 롯데 펠릭스 호세 선수 1999년 정말 잘했죠. 그 다음에 메이저리그 갔었고 2001년 또 2006년까지 세 번이나 롯데하고 이렇게 계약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